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벌써 목요일이네요. 어제는 비가 그치고 바람이 엄청 잘 불었죠. 어제는 모처럼 조금 상쾌한 날이었어요. 오늘도 바람이 아주 없지는 않은데 오늘은 해가 조금 세게 비칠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안방 베란다 앞에 걸이대 아이들을 잠시 보려고 이렇게 하우스 뚜껑을 열었습니다. 오늘 이 아이들 함께 같이 잠깐 보실게요. 저기 끝에서부터. 제가 제 눈에 햇빛이 지금 잘 안 보여요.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여기가 어메이징 그레이스, 요거는 그냥 방울복랑. 방울복랑 꽃대가 여기저기 나왔는데 제가 꽃대를 꽃 피기 전에 그냥 다 잘라버렸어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얘는 추파춥스예요. 이 추파춥스가 빨간 뒷잎장이 빨개요. 그리고 초록과 빨강의 요 조화로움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름에도 이렇게 물을 안 빼고 있어서 요게 지루하지 않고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건 멀로가 이제 한 몇 년 목둥이가 되어가니까 요렇게 핑크, 주황, 오렌지 멀로처럼 요렇게 예쁜 오렌지 색감을 얘도 유지해주고 있고요. 요게 말간일 거예요. 말간. 요 아이도 색감이 엄청 예뻤었는데 이렇게 다 연두빛으로 아예 다 변해버렸어요. 여기는 아르제. 아르제 오른쪽 아이가 지금 약간 삐딱하게 되어 있는 게 여기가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이쪽 저쪽 양쪽에서 두 군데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모양이 살짝 삐뚤어요. 그리고 자, 저희 집 이쁜 집시 엄청 묵둥이죠. 이 아이를 식재해 준 지가 지금 한 달 반, 5월 20, 21일 요때쯤에 심어줬나 봐요. 그러면 한 달 반 정도 지금 된 집시. 이 아이가 뿌리 활착을 아주 잘해야 되는데 약간 지금 조심스럽게 보고 있어요. 어제 물을 제가 저녁에 살짝 둘러줬고요. 이 아이는 얼굴이 너무 로제트가 동그랗지 않나요? 너무 동그래서 마르세유. 어쩜 이렇게 산뜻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샤인브라이트. 저는 샤인브라이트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샤인브라이트가 이렇게 보조개가 있다고 하잖아요. 보조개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코끝에 핑크 점을 찍는 이 모습이 너무 예뻐요. 지금 이쪽 앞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모양이 여기가 지금 살짝 들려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면 얘는 흑장미. 흑장미가 얘가 겨울엔 되게 예뻤는데 이 흑장미가 지금 물이 빠지면서 이 끝에가 꼭 탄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이거 탄 거 아니고 물이 빠져서 이래요. 까망둥인데 이렇게 물이 빠지네요. 자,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도 예쁘죠? 핑크 크리스탈. 핑크 크리스탈. 아직 약간 핑크핑크한 그 느낌이 살아있어요. 이게 몽블랑. 몽블랑도 되게 잎장이 통통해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얘도 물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가에 라인에만 살짝 물이 남아있네요. 얘는 라자가금. 얘도 물을 너무 많이 뺐어요. 얼굴 모양도 완전 바뀌고 그 예뻤던 얼굴은 어디로 가버렸는지. 그리고 오늘 이 아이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얘가 은은하게 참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아이시그린 얘가 작년에 저희 집에 이렇게 하우스 뚜껑을 열어놓고 지냈더니 새들이 와가지고 얼마나 쪼아놨는지 이쪽으로 새 이빨 자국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그 아이들이 다 하엽으로 지금 이제 막 다 졌어요. 오늘 아침에 마지막 남은 <clears throat> 하엽으로 남은 아이를 제가 떼어줬거든요. 그리고 나니까 엄청 얼굴이 이제 깨끗해졌어요. 요거를 다시 이제 새 테러 하지 못하게 잘 막아줘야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아리아주. 아리아주는 물이 빠진 모습이지만 그래도 예쁜 까망둥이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 얘는 바닐라비스. 여기 밑에 얼굴 하나 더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홍등. 요 아이도 물이 엄청 많이 빠졌네요. 희성금은 이제 여름 되니까 여기 빨간 라인이 이렇게 들어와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마르쉐. 햇빛이 비치니까 제 눈에 얘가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를 모르겠어요. 마르쉐. 아까 일찍 찍으려고 했는데, 자, 요렇게. 그리고 얘가 누다금이거든요. 저희 집 누다가 엄청 탔잖아요. 근데 얘는 누다금은 이렇게 밖에다가 내놨는데 오히려 얘는 또 금인데 얘는 안 타고 잘 있네요. 오히려 여기 지금 붉은빛이 이렇게 살짝 들어갔어요. 이게 없었었는데 밖에 나오고 나서 요게 생겼어요. 누다는 햇빛이 잘 타가지고 제가 밖으로 빼놨는데 얘도 혹시나 해서 걱정하다가 내놨는데 오히려 얘가 괜찮네요. 얘는 요 아이 탑핑크. 탑핑크도 너무 예쁘죠? 탑핑크. 그리고 자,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는 요 아이. 자, 요 아이 잠깐만요. 요 아이. 얘가 제가 요거를, 자, 잠시만요. 요게 레드벨벳인데요. 요 아이 하엽이 많아가지고 조금 전에 하엽을 막 떼주다 보니까 잎장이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하트 모양 잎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예뻐가지고 어머 하고 봤는데 하트 모양이 하나가 아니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어디 있었더라? 자, 여기 하트 모양 보이시죠? 하트 모양 잎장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나 하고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하트 모양 잎장이 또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안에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하트 모양? 하트 모양 잎장? 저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도 얘도 하트 모양 보이시죠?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이렇게 모양이 하트 모양 잎장이 이렇게 많죠? 우연히 나왔나 했는데 여기도 하트 모양 요렇게 <laughs> 너무 예쁘죠? 근데 얘가 레드벨벳이 겨울에 진짜 여기 가운데 엄청 빨갛게 물들잖아요. 너무 그 모습에 정말 반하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예쁜데 여름에는 어떻게 이렇게 또 완전 초록둥이가 되는지 물을 조금 빼는 게 아니라 아예 100% 싹 다 빼버리네요. 다 빼고 이렇게 다른 애가 돼요. 근데 얘가 지금 가을부터 이제 다시 물들면 또 다른 애로 변하겠죠? 아우, 하트 모양 잎장 너무 귀엽네요. 여기도 보이고 초 안에도 보이고 근데 얘가 보니까 지금 이 하엽을 떼주다 보니까, 떼주고 나니까 여기가 목대가 이렇게 드러났어요. 목대가 이렇게, 목대가 드러나면서 저기 실뿌리도 막 보여요. 저희가 하엽으로 뒤덮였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하니까 얘가 이제 약간 흔들거림이 있어서 이 아이를 지금 다시 심어줄까 어쩔까 약간 이거를 냅뒀다가 가을에 심어줄까 지금 다시 손을 봐줄까 살짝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이웃님들도 보면 레드벨벳이 심기가 얘가 이렇게 심었을 때 이렇게 예쁘게 잘 안 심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얼굴이 이렇게 가지런히 나오는 게 아니라 막 이쪽 저쪽에서 막 나와요. 분지할 때도 되게 막 희한한 모습으로 분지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잎장이 하트네요. 여기 보이는 잎장 정면에 여기. 그래가지고 되게 이쁘지 않다고 얘가 모양이. 근데 얘가 보니까 얘는 되게 그냥 외도 이렇게 딸랑 하나 있는 얼굴 큰 아이는 예쁜데 또 분지도 잘해요. 그래갖고 분지할 때 근데 예쁘게 분지를 안 해요. 그래가지고 얘가 조금 그렇다, 심을 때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저희 거도 그래요. 제 거도 요거 말고 다른 것도 하나 있는데 걔도 심을 때 되게 좀 애먹었거든요. 네, 뿌리 난 모양이 약간 이렇게 예쁘게 나지 않아가지고. 근데 요 아이도 지금 살짝 그런 기미가 보이네요. 또 얘는 이렇게 잎장이 얘는 혼자 이렇게 길쭉하게 나왔어요. 옆으로 안 나오고. 자, 오늘은 이렇게 레드벨벳을 보여드리며 마무리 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하트 뿅뿅 나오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